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닉스 페이지 잠금화면 설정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닉스 앱에 있는 화면 보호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잠금했을 때 그리고 전원 껐을 때의 화면을 설정할 수 있어요. 캘린더, 이미지, 시계 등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
하지만 이왕이면 더 귀엽고 예쁘게 꾸미면 좋잖아요.
잠꾸하러 가봅시다. 먼저 이북 리더기에 Send Anywhere라는 앱을 설치할 거예요. Send Anywhere는 어플을 통해 파일을 주고받는 앱이에요. 사용법도 아주 간단하니 잘 따라오세요. 플레이스토어에서 Send Anywhere를 설치합니다. 설치. 설치가 되고 있어요. 설치가 끝났다면 앱을 열어주세요. 열기 버튼을 눌러서 앱을 열어줍니다. 필수 약관에 동의해주시고 불필요한 팝업 창들은 꺼줄게요. 첫 번째 단계는 끝났어요. 이제 아이패드에 설치하러 가볼게요. 저는 아이패드에 설치했는데 이미지가 휴대폰에 있다면 휴대폰에 설치하셔도 됩니다. 앱스토어에서 똑같이 설치만 하면 되니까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접근 제한으로 내가 선택한 사진만 볼 수 있게 설정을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단계, 아이패드나 휴대폰에서 이북 리더기로 이미지 파일을 보내볼게요. Send Anywhere 앱을 열고 배경화면으로 쓸 사진을 불러옵니다. 사진을 누르고 밑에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십 분 동안 유효한 임시키가 뜹니다. 이북 리더기를 가져와서 앱을 켜주고 하단에 있는 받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키를 입력해 줄게요. 아이패드에서 로컬 기기 찾는다는 안내창은 허용 눌러주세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이북 리더기의 갤러리에 들어가서 사용할 이미지를 눌러주세요. 우측 하단에 모어 버튼을 누르면 배경화면으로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스크린세이버 혹은 종료 화면 눌러주시면 잠꾸 완료! 그래도 테스트는 한번 해봐야겠죠?
와, 잠금화면 꾸미기 성공했어요. 짜잔! Tasty Tech 테테로그. 한 단계 레벨업해서 내가 그린 그림으로 잠꾸하러 갈게요. 아이패드와 Procreate 어플이 필요합니다. Procreate에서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어주세요. 오닉스 페이지의 사이즈는 일이육사 곱하기 일육팔공 픽셀이에요. 추가해서 사진 삽입하기를 눌러 사진을 가져올게요. 저는 그림을 잘 그리는 편은 아니라 핀터레스트 같은 곳에서 따라 그리고 싶은 그림을 미리 캡처해놨어요. 토토로로 가볼게요. 두 손가락으로 사이즈를 알맞게 조정해주세요. 레이어 창에 가서 N 버튼을 눌러 불투명도를 조절해줍니다. 십육 정도여도 충분히 보이겠어요. 이제 새 레이어를 만들고 펜을 설정하고 쓱쓱 따라 그려줄게요. 요렇게 쓱쓱, 어차피 흑백이라 색칠 안 해도 되니까 좋네요. 완성! 이제 공유해서 제이피지 파일로 보낼게요. 아까와 같이 Send Anywhere로 전송하면 됩니다. 한번 해봤으니 좀 쉬워졌죠? 임시키를 인증해주고 이북 리더기에서 Send Anywhere 앱을 켜서 받아줍니다. 네, 이런 거 닫아주시고요. 이번 토토로 그림은 전원 껐을 때 화면으로 설정해 줄 거예요. 갤러리 들어가서 토토로 눌러주세요. 배경화면 power off로 설정하면 끝이에요. 종료 화면으로 설정 성공! 좋아요. 이제 설정이 잘 됐나 테스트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전원 껐을 때의 화면까지 잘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